2022년 11월 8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다 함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5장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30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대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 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 쌓았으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사함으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모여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황상 북이스라엘의 아브넬과 이스보셋이 죽음에 따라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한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브넬과 이스보셋이 살아있을 때에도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기를 희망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신 것을 그들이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 새로운 왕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나라를 이제 세워 나가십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방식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다윗과 같은 왕으로 이 땅에 세워져 나갈 때, 그렇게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첫째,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3절입니다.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아멘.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한 것은 사무엘을 통해 기름을 부음을 받은 때로부터 22년이 지난 후였습니다. 또한 유다 왕으로 즉위한 때로부터는 약 7년 6개월이 지난 후였습니다. 그 사이 다윗은 숱한 시련과 어려움을 겪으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마치 파기되는 듯한 상황을 겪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기다림으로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는 사울이 길보아 산에서 죽고 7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에도 스스로 왕이 되겠다 칼집에 칼을 뽑은 적이 없었습니다. 아브넬이 죽고 이스보셋이 죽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은 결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이 다윗에게 찾아와 그를 왕으로 추대하는 그 순간까지 다윗은 철저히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다윗은 기다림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윗에게 마침내 고난의 때를 마감하게 하시고 통일 왕국을 이끌어갈 왕의 명령, 왕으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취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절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아멘. 그 때를 믿음으로 기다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 인간적 방법을 쓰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아갈 때 다윗처럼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앞에 펼쳐지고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답게 세워지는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땅에 살기 위해서 우리는 대적들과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7절입니다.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아멘. 당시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한 지 약 300년이 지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멸하라고 지시하신 그 가나안 7족속 중에 하나인 여부스 족속이 차지하고 그 땅을 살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은 가나안 정복 전쟁 당시에 예루살렘을 이미 정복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사시대의 그 혼란기를 지나면서 예루살렘을 다시 여부스 족속에게 빼앗긴 채 지금의 이 다윗의 시대에 이른 것입니다. 다윗은 바로 이러한 예루살렘을 다시 한번 정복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이 이처럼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가장 먼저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일을 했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영광을 얻어 왕이 된 후에 이스라엘 내에 남아있는 적들과 싸웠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땅 가운데 세워진 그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 주신 것입니까? 이 땅의 악한 무리들과 싸워서 하나님의 땅을 정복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굳건히 세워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사단과 싸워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사단의 세력이 완전히 소멸된 것은 아닙니다. 아직도 큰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훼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영적 전쟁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워야 할 줄 믿습니다. 저 천성을 향해 나아감에 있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 그것이 이 땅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성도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이 싸움에는 고난과 희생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고 의로 불의를 복음의 그 진리로 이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가 손해를 당할 때도 있고 핍박과 고난을 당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싸움에 참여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최후 승리와 함께 상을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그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갈 것입니다. 그렇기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담대해야 합니다. 17절부터 25절은 다윗의 통일 이스라엘 초기에 있었던 블레셋과의 두 번의 전쟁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가운데 블레셋의 침공으로 인해 두려워하거나 타협하는 자세를 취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묻고 즉시로 블레셋과 맞서 싸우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이처럼 왕 같은 제사장들은 우리 역시 불의한 세력의 공격 앞에서 담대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승리한 싸움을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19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하나님을 의뢰한 다윗은 이처럼 승리가 보장된 싸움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오늘 우리들의 영적 싸움은 더욱 그 승리에 대한 확실한 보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사단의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입니다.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이처럼 성도는 그리스도의 승리에 속해 있는 자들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승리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담대하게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땅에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야 된 우리의 삶에 대해 다시 한번 뒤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성도는 이 땅에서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자신의 방식대로 자신의 힘에 따라 그 때를 이루려고 하지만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성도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때를 묵묵히 기다리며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 말씀하셨사오니 이러한 삶의 기다림 속에 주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땅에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자들의 삶에 있어서 대적들과 끝까지 싸워야 된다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저 천국에 이르기까지 이 순례의 길을 아버지 담대하게 싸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땅을 살아가는 왕 같은 제사장들은 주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또한 이것이 이미 승리한 싸움인 것을 믿고 아버지 담대히 나아가야 된다 말씀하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매사에 두려움이 찾아오지만 주의 약속을 철저히 붙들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담대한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올해 우리 교회에게 주신 기원을 붙들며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로, 소망으로 격려하며 습관 따라 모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이 공동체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 되는 역사를 누리며 또한 전도하며 주의 일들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11월 총동원 출석 전도의 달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모이기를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아버지의 많은 영혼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파하는 귀한 사명의 걸음 걸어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주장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새벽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붙들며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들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참 평안과 기쁨이 그들의 삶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올바른 통치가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며 무엇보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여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